아, 너무 어려워요. 너무 어려워갖고 아, 내 나이에 이런 걸 만들어야 되나 싶은 생각이 살짝 들면서 그래도 봉사를 하러 갔으니까 하나는 만들어야겠다 해서 하나 만들었어요. 줬어요. 그리고 유기견 센터에 갔는데 유기견들이 너무 이쁜 거예요. 골든 리트리버부터 시작해갖고 아까 영상 찍었잖아요, 제가. 너무 이쁜 애들을 왜 버린 거야? 유기를 왜 한 거야? 도대체 키우질 말든지. 아, 제발 가족처럼 생각하고 키우든지 아니면 아예 처음부터 키우질 말든가. 왜 그렇게 별빛같이 이쁜 애들 우리를 반겨주는지 오히려 제가 마음이 치유가 됐어요. 그걸 보면서 아마 쟤네들은 그렇게 상처를 많이 받고 버림받았는데도 저렇게 밝게 살고 있구나. 아, 너무 불쌍하다. 그랬는데 애들이 너무 이쁜 거야, 세상에. 나한테 막 걔가 풀려 오더니 골든 리트리버가 나한테 먼저 왔어. 제일 먼저. 가장 내가 비싼 옷을 입고 있었거든. <laughs> 그래서 알아봤는지 그건 모르겠는데 하여튼 나를 이렇게 먼저 와줘갖고 골든 리트리버야, 너무 고맙다. 나 너 사랑해. 아, 근데 아까 눈물 날 뻔했어요. 걔가 와갖고 다른 애들도 막 와갖고 막 안아달라 그러고 막 그 저기 막 비벼대는데 아, 가슴 짠하더라고. 또 이제 거기 있다가 이제 또 레트로 간식이라고 중국 음식 먹으러 왔어요. 그래서 중국 그 화교들을 하는 거 먹었는데 아, 제 취향은 좀 아니었어요. 근데 먹긴 먹었어요. 배가 고파갖고 먹긴 먹었고 또 이제 거기서 이제 차를 마시러 나갔죠. 그래서 차를 마셨는데 거기서 이제 티라미수하고 그 뭐야 밀크 크림 라떼인가 그걸 먹었는데 아, 티라미수가 완전 미친 맛이야. 너무 달아. 나 달아도 그렇게 단 거 세상 태어나 처음 먹어봤어. 와, 이거 내 몸이 나빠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들면서 <laughs> 시켰잖아요. 어쩔 수 없이. 아, 못 살겠더라고, 먹다가. 아, 이거 나 이거 다 먹으면 나 죽는 거 아니야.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의 맛이었어요. 맛은 있어. 맛은 있는데 엄청 단 거야. 세상에 이렇게 달 수가 있어, 세상에. 아유, 근데 또 밀크티도 엄청 달아. 그래도 달더라고, 세상에. 그래갖고, 아, 살짝 고민했어. <laughs> 내가 여기 카페를 잘못 왔나, 근데. 아, 근데 또 맛은 있었어. 왜냐면 그 설탕의 유혹이, 아, 엄청나더라고요. 그래서 나를 이겨버렸어. 그래갖고 나의 그 절제감이 떨어졌어. 그래갖고 오늘 가갖고 또 이제 사람들하고 재밌게 얘기하고 했는데, 좀 미안한 얘기지만 그분들을 내가 살짝 괴롭혔어요. <laughs> 왜 난 살짝 미친 인성이니까 내가 가만히 놔뒀겠어, 걔네들을. 가만히 안 놔두지.
아유, 그냥 너무 재밌었어. 막 미쳐버리는 줄 알았어. 재밌어갖고. 나중에 이제 3차 양꼬치 집으로 갔어요. 전혀 기대를 안 했는데 세상에 무슨 다리인지 널쩍다리인지 엄청 큰 게 온 거야. 세상에 그거를 먹는데 아, 나 미치는 줄 알았어요. 영상 찍어 올렸잖아. 거기 너무 맛있더라고. 아주 서비스 대박이야. 꼭 가보세요. 사랑하는 연인과 아니면 가족들과 한번 꼭 가보세요. 아, 너무 좋아. 아, 나 거기가 감동받았잖아. 너무 맛있어갖고. 내가 알던 그 양꼬치가 아닌 거야. 옛날에 그 먹었던 그 강북구에서 먹어봤던 그 양꼬치가 아니고 얘는 완전히 다른 애야. 완전히 틀려. 그 한마디로 왜 향수로 치면은 랑방의 메리미하고 베르사체하고 싸운 거야. 그럼 누가 이겨? 베르사체가 이기지 당연히. 똑같은 얘기예요. 강북구에 있는 양꼬치랑 여기에 있는 저기 그 자양동 그 아니 건대 입구 그 양꼬치 거리에 있는 그 양꼬치 집이 완전 대박인 거야 한마디로. 와, 진짜 미쳐버리는 줄 알았어. 너무 맛있어갖고. 아, 이렇게 이 정도로 맛있어도 되나 싶을 정도로 맛있었어요. 그래갖고 아, 우리 엄마가 너 9시까지는 집에 들어와 막 이랬는데 아, 제가 반항하고 갔어요. 자꾸 엄마가 그 시간을 약속을 하니까 나를 자꾸 억압하니까 내가 또 반항심이 생긴 거야. 반항심이 생겨갖고 아, 숨이 차네. 우리 집은 이렇게 언덕에 있어갖고 나를 힘들게 해. 아, 무슨 살 빠지는 것 같아. 실컷 고기 먹어놨는데 살이 쭉 빠지면 안 되잖아. 고기 먹었는데 내일 살 빠지면 진짜 그건 미친 인성이야. 대박. 아, 그래 오늘 아침에 보니까 살이 빠졌더라고. 한 700g이 빠졌어요. 병원 살짝 갔다 왔는데, 아, 그래서 잠을 못 자서 그런가. 내가 지금 고민하고 있어. 나 핸드폰이 진짜, 핸드폰을 빨리 바꿔야겠어. 아니, 영상을 찍었는데 내 거는 개판으로 나오는데 LG폰이라. 아니, 그 옆에 있는 그 양꼭지 그 사장님 핸드폰에는 내 영상이 완전 또렷하게 나오는 거야. 나 그거 보고 쪽팔려갖고, 아, LG폰 걔 원래 망한 거 내가 사갖고 그거를 망하기 직전에 샀거든. 어쩐지 싸게 던지더라고. 그래서, 아, 웬일이야. 그러면서 그냥, 그래, LG도 괜찮아 해서 샀더니 LG가 망했잖아. LG폰이. 아씨, 그래갖고, 원래, 아, 욕해서 미안해. C라고 해갖고. I see 알고, 나는 알고 있다. 그렇게 I, 그리고 그다음에 SEE 이걸로 받아주세요. I C는 나는 알고 있다. 뭐를? LG폰이 <laughs> 망했다라는 걸 알고 있다. <laughs> 갤럭시로 바꿀 거야, 삼성으로. 나 한국 사람은 삼성 써야 돼. LG는 망했잖아. 그럼 어디로 가야 돼? 삼성폰으로 바꿔야지. 갤럭시로 갈아타야지. 한마디로. 아, 힘들어 죽겠네. 얘기하다 보니까 집까지 왔어, 지금. 아, 지쳐버릴 것 같아. 너무 힘들어. 아, 우리 집 복도에서 떠들면 안 되니까 여기서 좀 얘기하다가 <laughs> 1분만 있다가 올라가려고. 아, 여러분들한테 지금 제가 양꼬치집 너무 맛있는 거 갔다 와갖고 지금 자랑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같은 날 11월 11일 날은 분명히 고백했다가 차이는 애들도 분명히 많을 거야. 왜? 갈라선 애들 많아. 왠지 알아? 그 빼빼로만 진짜 준 거야. 실제로 얘기를 해서. 그 여자가 싫어하지. 향수라도 뭐 하나 주든가 해야지. 얼굴이 아까도 보니까 여자 남자 애들 얼굴이 아주 죽상이더라고. 아니 그냥 뭐 돈이라도 좀 모아갖고 뭘 좀 사주든가 해야지. 뭐 향수나 아니면 뭐 아무것도 안 되면 뭐 저기 뭐야 보석 귀걸이라도 하나 14K 귀걸이라도 하나 사주든가. 진짜 진심으로 빼빼로를 주더라고. 여자들이 얼굴이 죽상이야. 아이고, 내가 여태까지 사귀었던 그 남자는 세상에 아주 재수없는 남자였던 거야. 한마디로. 나를 아주 개판으로 봤구나 이 새끼가. 다시는 안 만난다. 아, 욕한다. 나 욕하면 안 돼. 아, 욕하면 안 돼요. 정말. 죄송해요. 죄송합니다. 욕해서. 그 아이는 정말 나를 개판으로 보내야. 한마디로. 아, 여기서 이제 끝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계단에서 올라가면서 떠들면 엄마한테 혼나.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행복하세요. 오늘 밤 안녕. 굿밤.